자, 안녕하세요. 마크하는 남자 싸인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산업도시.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공장을 지을 겁니다. 그 전에 일단 작업장을 만들 건데, 일단은 작업장을 나무로 지어주려고 하는데 나무가 없어서 나무 공장을 먼저 만들 겁니다. 어, 미친. <laughs> 좆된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강합니다. 그래도 성능은 확실할 겁니다. 아마도. 자, 빠르게 작업장 짓고 가죠. 작업장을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, 분쇄일과 정밀기계장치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곳, 안산암과 황동을 섞는 기계와 앞판을 설치하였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 혼자서 나무로 되어 있어서 좀 튀긴 한데 뭐 나중에 리메이크 해주면 되겠죠. 원래 같았으면 공장을 짓는 게 먼저겠지만 과거에 저는 갑자기 엔더월드를 가고 싶어서 지옥의 푸른 지역을 찾아 엔더 진주를 몰려다가 뒤졌습니다. 아, 제발 나대지 마. 미래에 내가 힘들다고. 아, 뭔가 죽으니까 엔더고 뭐고 가기가 싫은데. 음 그냥 건축하자. 그래, 넌 건축이라 하라고. 풍차가 용량이 좀 적어서 음, 증기엔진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해볼까? 나 솔직히 증기엔진 약간 물탱크처럼 만들고 싶거든요. 공장에 보면 막 액체 탱크 그런 거 있는데 그것처럼 만들까 생각 중이어서. 네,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증기엔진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증기엔진은 모닥불이나 블레이즈 버너로 열을 주고 물을 항상 공급해주고 적당한 탱크의 크기만 있으면 됩니다. 저는 최대한 큰 증기엔진을 만들기 위해 블레이즈 버너의 최상의 열을 일으킬 수 있는 블레이즈 케이크를 만들 겁니다. 블레이즈 케이크는 블레이즈 틀에 용암을 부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. 블레이즈 틀은 netherrack을 갈아서 만든 가루와 케이크인 만큼 설탕과 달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만들죠. netherrack은 어쩔 수 없이 만드는 방법이 없어서 제가 자주 채워줄 겁니다. 달걀은 닭을 가둬서 주기적으로 달걀을 낳을 공간을 만들어주고, 설탕은 그 고전 방식의 사탕수수 자동 공장을 만들어줄 겁니다. 네, 이러면 됐을 거야. 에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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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네, 제가 빡대가리여서 이거 하나도 제대로 못 찍고 있다가 어, 정 안돼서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. 유튜브 최고! 이 셋이 모여서 앞판을 가하면 블레이즈 케이크 틀이 완성됩니다. 그리고 이 틀이 완성되면 용암을 주어 상자 안에 들어가는 방식입니다. 자, 설명하는 동안 다 만들었습니다. 이제 기계장치들을 원동력과 이어줍시다.
아, 여기서 용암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블레이즈 케이크를 사용해야 돼서 블레이즈 케이크가 만들어지면 이쪽에도 연결되게 만들었습니다. 일단 빨리 꾸미고 증기엔진 만들고 다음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네, 과거에 제가 맞는 말을 하는군요. 그러면 이제 꾸며보도록 합시다. 바닥은 준내 비싼 황동 케이스도 하고 나머지는 회백색 콘크리트로 지어줄 겁니다. 오케이, 건축 다 했고, 건축하고 어, 재료 모으면서 블레이즈 케이크 이 정도 모았습니다. 어, 근데 진짜 많이 모았다. 이 닭들도 어, 번식을 엄청 시켰고, 이 뭐냐, netherrack도 많이 캐고, 음, 이 사탕수수도 잘 가동되고 있어요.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? 증기엔진 만들고 여기 밑으로 해갖고 저기 이어지게 해주는 거지. 일단 증기엔진을 그 예전에 했던 그 산업 모드보다 더 크게 지을 거여서 일단 최대한 만들어서 갑시다. 엑지 탱크를. 생각해보니까 이게 좀 부족해. 블레이즈 버너가 부족해서 블레이즈를 조금 더 확보해야 된다는 그런 소리입니다. 여기 안에 있는 것도 저번에 댓글 보니까 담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어? 맞네? 오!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뭐야? 아, spawner만 있으면 되잖아. 아, 댓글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 같은 빡대가리에게는 언제나 좋은 훈수는 환영합니다. 저는 강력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지어줬습니다. 음, 이 정도면 충분해. 아주 좋았어. 자, 이제 그 블레이즈 케이크를 이쪽으로 옮기면 됨. 근데 이제 이 블레이즈 친구들이 어, 맛있는 블레이즈 케이크를 항상 먹을 수 있게 저기 저 저 저 저 공장에서 나오는 케이크를 이쪽으로 공급해 줄 겁니다. 아, 참고로 지하에서 리플레이 카메라 사용하기는 좀 그래서 그냥 스킵 하겠습니다.
잠시 후.
오케이, 다 만들었습니다. 완전히 가동시키게 됐고, 어우, 빡세 빡세. 저 증기엔진은 오, 십구만이고요. 피로도 용량이 거의 이십만. 이거하고 비교가 안 돼. 이게 몇 천일 건데 이거는 이십만이니까 미쳤는데? 블레이즈 케이크가 영원히 공급되면 증기엔진은 무한입니다. 거의. 이제 증기엔진을 지금 블레이즈 케이크 공장에 좀 이은 다음에 속도를 조금 더 올리도록 합시다. 아, 이것도 지하여서 스킵스 다 했는데 이거 보니까 엔진마다 용량 전달이 다른 것 같아서 엔진을 더 설치해줬습니다. 자, 아무튼 이십만 공격력의 증기엔진은 성능이 확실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과거의 저의 인사말과 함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자, 그럼 음, 바이.